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6월 모의고사 중에서 여기 뒷부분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쵸? 마지막 비문학, 독서 중에서 마지막 비문학, 마지막 아니네, 두 번째 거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문단. 문단 수가 많아. 선생님이 이걸 풀어봤더니 내용이 어렵다기보다는 확인해야 되는 그 내용이 많아서, 정보의 양이 많아서 좀 헷갈릴 수 있지만 밑줄 잘 치고 확인 잘 해두시면 충분히 풀기 괜찮은 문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부터 읽어볼게요. 분쟁이 예견되거나 진행 중인 상황에서 후일 상대방이 사실을 번복하거나, 번복이 무슨 뜻이지? 나 그런 적 없어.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는 거지. 자, 하거나 그런 내용을 고지받지 못했다고 주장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자, 뭐를 활용할 수 있느냐면, 우리 이렇게 작은 따옴표가 있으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내용 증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 내용 증명. 그럼 이거는 이 글은 내용 증명이 무엇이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겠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내용 증명이란, 자, 우리가 처음 보는 단어이니까 얘를 설명을 해줬어. 뭔지, 누가 언제 누구에게 어떤 내용의 문서를 보냈다는 사실. 어떤 사실? 그 안에 이런 내용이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용의 문서를 보냈다는 사실을 우체국에서 공적으로 증명해주는 특수한 우편 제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활용하면 기업, 나중에 법적 분쟁의 소지를 줄일 수가 있대. 됐죠? 자, 여기서 핵심은 선생님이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여기 빨간색 한 거 내용 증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내용 증명은 뭐냐면 문서를 보냈다는 사실을 우체국을 통해서 공적으로 증명하는 거다. 더 이상 여기서 중요한 건 없겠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기역 체크되어 있으니까 얘는 법적 분쟁 소지를 줄일 수 있는데 어떻게 해서 법적 분쟁 소지를 줄이는 것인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나중에. 자, 두 번째 문단. 내용 증명은 개인 간의 채권 채무 관계나 권리 의무를 더욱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을 때 주로 이용됩니다. 어떤 계약 관계 같은 거죠. 자, 그것을 뭐 하고 싶을 때? 여기 있죠. 명확하게 할 필요 있을 때. 활용한다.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 방문 판매를 통해서, 자, 방문 판매 어떤 방판이라는 말을 많이 할 거야. 뭐 화장품을 팔러 온다든지, 뭐 책을 팔러 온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거든. 자, 그런 방문 판매를 통해 충동적으로 구입한 화장품, 건강식품 등의 구매 계약을 뭐 안에 하고 싶어? 반드시 여기 그냥 취소하고 싶은 게 아니야. 철회 기간 내에 괄호하든지 밑줄 치든지 표시 취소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어. 왜 선생님이 이걸 밑줄 치라고 했냐면 그냥 취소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 어떤 조건을 여기다 달아놨죠.
그럼 이거는 선지에 헷갈리게 해서 충분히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체크해둔 거 혹시라도 나오더라도 빨리 찾아올 수 있도록. 자, 특히 판매자와 연락이 되지 않은, 자, 요런 게 표지죠. 특히 이런 말 나오면 아, 요런 거 잘 봐둬야 된다. 연락이 되지 않은 등의 사유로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기간 내에 철회가 불가능한 경우에도 사용한다. 원래 철회 기간 안에 취소를 해야 되는데 그 안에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나한테 팔았던 사람한테 취소를 해야 되는데 그럴 때 내용 증명을 보내두면 된다. 나는 취소 의사를 분명하게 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다음에 세 번째 문단. 내용 증명은 다른 우편물과는 달리 우체국과 같은 내용의 우체국에 같은 내용의 문서를 몇 부 제출한대? 세 부 제출한다. 선생님 왜 여기 밑줄 쳤냐면 뭐뭐뭐와 달리 요런 말이 나오면 그 뒤가 좀 더 중요한 거죠. 왜냐면 뭔가 특이한 점이니까 썼단 얘기거든. 그치? 특이한 점이니까 이걸 쓴 이유는 뭐야? 선지에 내겠다는 거. 알겠죠? 자, 세 부를 제출해야 한다. 자, 발신인, 수신인, 우체국. 요렇게 세 명한테 줘야 되니까 세 부를 만들어야 된대요. 각각 동일한 내용의 문서를 소지하기 가져야 된다. 그 결과 발신인이 작성한 어떤 내용의 문서가 언제 누구에게 발송되었는지를 우리 아까 전에 여기 했던 말, 첫 번째 문단에서 했던 말이 다시 한 번 더 반복된 거죠. 언제 누구에게 발송되었는지, 그쵸? 우체국장이 뭐 할 수 있어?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나 여기 잘 보세요. 그러나 이런 말이 나오면 그 뒤가 중요합니다. 이것이 문서의 내용이 맞다는 것까지 증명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 이거 주의해라. 그러니까 이 문서의 내용의 진위가 그러니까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알 수 없어. 그건 모르겠고 어쨌거나 내용 증명은 우편이 발송되었다는 사실만 입증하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자, 내용의 진위까지 입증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자체로 문제 해결되는 것은 아니야. 내용 증명 보냈다고 해서 내용 증명 보냈으니까 이거는 이 안에 있는 내용은 무조건 맞는 것이에요. 그건 아니라고. 알겠지? 자, 그 다음 네 번째 문단. 그렇다면, 자, 그러면 그거 자체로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닌데 도대체 얘를 왜 보내야 되는 건데? 자, 그게 이제 네 번째 문단에서 나오는 거지. 기능에 대해서. 자, 그리고 한번 볼게. 이거 화면을 조금 내린 다음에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단. 그렇다면 내용 증명은 어떠한 기능을 할까? 제가 네 번째 문단에서는 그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 우선 첫 번째, 내용 증명은 문서를 발송하였다는 것을 공적으로 증명하는 증거 효력. 우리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뭐를 증명한대? 문서를 발송하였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그걸 증명하는 증거가 되고 만약 법적 대응 과정에서 내용 증명을 제출한다면 상대방은 그와 같은 내용의 문서를 언제 받았다는 사실만큼은 문제 삼을 수가 없는 거죠. 저는 그런 거 못 받았는데요. 이런 소리 해봐야 소용없다는 얘기야. 알겠지? 다음으로 내용 증명은 두 번째, 상대방에게 심리적 부담을 줄 수 있다는 효과가 있대. 그런 기능이 있대. 그래서 그 내용의 이행을 실현하게 하기도 한다. 왜냐하면 내용 증명을 보내는 사람이 아, 이 내용 증명까지 굳이 이런 수고를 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강력한 법적 대응을 이어갈 뭐가 있어? 아, 이 사람 의지가 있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기능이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A에게 돈을 빌린 B가 채무 이행, 즉 돈 갚으라고 그걸 독촉하는 내용 증명을 받으면 B는 A가 이후 법적 대응을 할 수도 있다는 심리적 부담감을 느껴서 자발적으로 돈을 갚을 가능성이 있는 거야. 내용 증명을 한다고 해서 강제적으로 어떤 뭐 반드시 해야 된다거나 그건 아니야. 하지만 그냥 뭐 심리적인 부담을 주는 역할을 한다. 자, 다섯 번째 문단. 또한 내용 증명은 그 자체만으로도 단순히 최고, 여기서 말한 최고는 어떤 요구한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요구하는 것에 불과하지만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굳이 한 문단을 더 추가해서 여기 썼어. 그 기능을. 그러면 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거지. 문제 되려고 한 문단 더 만드는 거야. 채권에는, 채권이 뭐지 얘들아? 우리 요 채무 채권 계약 이거에 대한 이야기는 매년 수능 특강에서 지금 나오고 있거든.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수시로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되지. 자, 만약에 여기 예를 들어서 A가 B한테 돈을 빌려줬어. 자, 돈 빌려줌. 그러면 누가 채권자가 되지? 받아야 되는 건 A잖아. 그럼 얘가 채권인 거야. 글씨 왜 이래? 자, B는 채무, 의무가 있는 거지. 갚아야 되는 의무가 있는 애고, 그래서 얘는 채무자고 A는 받을 권리가 있는 거죠. 채권자가 됩니다. 자, 그러면 채권에는 소멸시효가 있대, 얘들아. 내가 돈을 반드시 뭐 죽을 때까지 꼭 갚아야 돼요. 이게 아니고 어떤 소멸시효가 있기 때문에 제때 권리 행사를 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만료되어 그 권리가 소멸된대. 돈을 못 받는 일이 일어난단 말이야. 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만료될 무렵까지 채무 이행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채권자는 소멸시효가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하도록 뭐 시켜야 돼? 중단시켜야지. 그치? 소멸되지 않도록. 자, 그러나 내용 증명을 발송하였다고 하여, 자, 그러나 뒤에 또 잘 봐야 돼. 소멸시효가 중단되는 것은 아니야. 선생님, 그럼 어떻게 해요? 내용 증명을 발송하고 나서 6개월 이내에 청구, 압류, 가압류, 가처분 등을 하면 소멸시효가 중단되는 효력이 발생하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내용 증명을 만약에 A가 B한테 보냈어. 그럼 내가 1월 1일에 내용 증명을 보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6월 30일까지 기간이 있는 거야. 이 안에 뭐를 해야 됩니까? 30일 아니죠. 1, 2, 3, 4, 5, 6. 그치. 6월 30일까지네. 딱 7월 1일 되기 전에. 그럼 요때까지 뭐를 해야 되냐면 어떤 그 이후에 법적인 액션을 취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내용 증명이 소멸시효를 중단시킵니다. 근데 얘가 아무것도 안 했어. 내용 증명만 보내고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러면 소멸시효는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소멸시효가 중단되면 그때까지 경과한 소멸시효의 기간은 뭐 돼? 무효. 그럼 다시 내가 여기에서 만약 이렇게 하면 1월 1일부터 그 6월 30일 사이에 6개월 이내에 어떤 가압류를 했다. 얘가. 그러면 요 1월 1일부터 다시 시작인 거야. 만약에 이게 10년이야. 10년 안에 갚아야 돼. 그러면 근데 지금 거의 10년이 다 됐어. 그 와중에 내가 1월 1일 날 내용 증명을 보내고 그 안에 가압류를 했어. 그러면 다시 1월 1일부터 10년 다시 시작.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잘 알아두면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 밑으로 좀 더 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장. 내용 증명을 작성할 때, 자, 그렇게 해서 A에서 체크도 되어 있죠? 여기를 좀 잘 봅시다. 내용 증명을 작성할 때는, 자, 어떤, 여섯 번째. 양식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좀 자유로워. 하지만 증거가 되기 때문에 발신인, 자, 여기 수신인, 제목, 본문, 날짜 등이 순서대로 포함되어야 된대. 자, 여기 괄호 해봐. 쉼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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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표 이렇게 되어서 나열되어 있으면 열거되어 있으면 어떻게 된다? 얘들 잘 봐야 된다. 각각에 대해서 순서대로 이제부터 설명을 할 거다. 그죠? 그게 이제 글의 내용 전개 방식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려요. 보자. 발신인, 수신인, 제목, 본문, 날짜 등이 순서대로 돼. 자, 기재된 발신인은 하면서 발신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죠. 그대로. 수신인의 주소와 이름. 자, 그럼 수신인이랑 발신인 같이 얘기했어. 반드시, 반드시 봉투 겉면에 작성하는 주소 이름과 일치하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제목에는, 자, 그 다음 제목이 또 달려야 되는데, 그럼 이 제목에는 손해배상 청구 등과 같이 내용 증명에 뭐가 있어야 돼? 구체적 목적이 담겨 있어야 된대. 내용상. 그다음 본문에는 뭐가 있어야 돼? 객관적 사실관계와 요구사항 제시되어 있어야 되고, 날짜에는 발송 날짜를 쓰고, 무슨 날짜 쓴대? 발송한 날짜. 발신인의 도장을 찍거나 서명을 찍도록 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누구의 도장? 발신인의 도장을 찍어야지. 제가 이렇게 발신했어요. 이렇게. 자, 작성하면서 글자나 기호를 정정, 삽입 또는 삭제하는 경우가 생기겠지. 이럴 때는 정정, 삽입 또는 삭제라는 문자 및 수정한 뭐를 해야 돼? 글자 수까지 기재를 해주고 거기에 도장이나 지장을 찍어서 서명을 해야 돼. 왜냐면 내가 이거 확실하게 수정한 거예요 라는 것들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마지막 일곱 번째 단락. 민법의 규정에 따라. 자, 그러면 얘들아, 법에는 민법, 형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내용 증명이라는 것은 어디에 속해져 있는 거야? 민법 안에 속해져 있는 거야. 그래서 민법의 규정에 따라 문서의 우편 발송은 수신인에게 도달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해. 그래서 내가 만약에 1월 1일에 보냈는데 걔가 한 1월 3일 날 도착했어. 그러면 언제? 아, 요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대. 자, 그러나 역시나 그러나라는 말이 나오면 그 뒤가 중요하다고. 방문 판매 등의 청약 철회를 요청하는 경우에는 언제 그 사람이 받았는지 수취 여부와 상관없이 뭐야? 서명 발송한 날부터. 그래서 요거는 잘 헷갈리게 해가지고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지, 문제에서. 내용 증명으로 발송한 우편물은 3년간 우체국에서 보관을 합니다. 발신인이나 수신인이 이것을 분실했을 때 우체국의 특수우편물 수령증 그리고 주민등록증 요것을 제시해서 본인이라는 것을 입증을 하면 보관 중인 내용 증명의 열람을 청구할 수 있고요. 필요할 때는 뭐도 가능해요? 복사도 요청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내용 증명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하나씩 봅시다.
밑줄 치면서 확인을 했고 선생님이 이제 막 밑줄을 좀 많이 치는 것 같았지만 거기에 나온 것들이 이렇게 너희가 좀 따라가면서 뭐 밑줄을 쳐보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 내가 밑줄 친 거하고 선생님이 밑줄 친 거하고 조금씩 어떤 차이가 있는가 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자, 21번 볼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특정 제도의 특징, 기능, 사례, 이거지. 특정 제도, 무슨 내용 증명이 무엇인지. 얘는 세부를 우체국한테 주는 거고요. 걔 기능 이야기했고요. 어디에서 4번, 5번 단락에서 얘기했죠. 사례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A가 B에게 채무 이행 독촉하는 내용 증명 받으면 이런 이야기 나오죠. 참 너무 쉽게 나왔는데 그죠? 다음 22번 문제입니다. 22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내용 일치 문제죠. 자, 첫 번째부터 봅시다. 내용 증명을 받은 수신인은 심리적 부담감을 느끼고 문제 해결 시도할 수 있지. 그게 어디에 나와 있어? 다섯 번째 단락. 아니, 아니야. 네 번째 단락에 나와 있었지. 어? 자, 그 다음. 방문 판매 청약 철회를 요청하는 내용 증명의 효력은 서면을 발송한 날부터 발생해. 그러나 하면서 우리 여기 잘 봐야 돼 하면서 밑줄 쳐놨잖아. 그게 어디에 있었지? 7번 단락에서. 마지막에 여기 그러나 뒤가 중요해. 이런 거 굳이 넣은 이유는 문제 내려고 적어 놓은 거야 하면서 말씀드렸어요. 자, 3번 내용 증명 발송 직후에 발신인이 이것을 분실하면 복사 요청할 수 있지. 왜냐하면 3년 동안 보관을 하기 때문에. 3년 아니잖아. 발송 직후니까. 그거 어디에 나와 있었어? 7번 단락에서. 4번 내용 증명을 위해서 우체국에 같은 내용의 문서를 세부 제출해서 발신인도 갖죠. 이것도 맞아. 그래서 발신인, 수신인, 우체국이 한 부씩 갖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 2번 단락에서. 아니네. 3번 단락이네. 자, 5번. 계약을 처리할 수 있는 기간이 지난 다음은 안 돼. 우리 몇 번 어디에서 봤어? 2번 단락에서 밑줄 치면서 확인했잖아. 2번 단락의 네 번째 줄에 계약 기간, 그 철회 기간 내에 이런 말 나왔지. 그리고 밑줄까지 쳤었어. 답은 몇 번? 22번에는 5번. 어렵지 않아요. 그죠? 한번 볼 때 확실하게 봤어야 해. 자, 23번 볼게요. 근데 선생님 여기 화면이 조금 짧게 나오니까 여러분은 모의고사 문제집을 보고 뭐 보도록 할게요. 자, A에 봤더니 수신인 이렇게 해서 가 나와 있었지. 그 분명히 얘기했어. 누구랑 누구가 나와야 된다 그렇게? 발신인, 수신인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했거든. 그래서 발신인이 지금 여기 빠져있네. 그럼 그걸 써야겠군. 그죠? 그래서 1번에서 볼게. 근데 얘들은 봉투 겉면에 작성하는 것과 일치하도록 발신인의 주소 추가해야겠지. 그죠? 그러니까 가는 그렇게 수정하는 게 맞아요. 자, 나볼게요. 제목은 발신인의 목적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도록 뭐를 해야 돼? 계약을 뭐 해주세요? 철회 요청이라고 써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곧장 여기를 삭제했대. 홍길동인 도장도 찍었어? 근데 뭐가 빠졌어? 두 글자 이자 삭제. 이 글자 수까지 써야 된다라고 했어. 그쵸? 그 숫자까지 고치자 했어. 자, 4번. 요구사항이 분명하게 여기가 본문이겠죠. 요구사항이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뭐요? 요구사항이 없잖아요. 어떻게? 계약을 취소 요청합니다. 라는 요구사항이 들어가는 것도 맞겠죠. 자, 그 다음 마이 볼까요? 특정일에 전달받았다는 증거가 되도록 수신인이 내용 증명을 받게 될 날짜를 쓰는 것이 아니고 이건 누구? 발신한 날짜를 쓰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답은 몇 번? 5번 가가 되겠죠. 자, 24번 볼게요. 24번에서 기억의 이유. 기억이 뭐였어요? 법적 분쟁 소지가 줄어든다. 뭐를 하면? 내용 증명을 보내면 법적 분쟁 소지가 줄어드는데 왜 그런 거야? 뭐는 절대로 그 내용의 진위 여부가 아니라 저는 못 받았는데요. 저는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요. 이런 이야기 절대 할 수 없도록 뭐야? 발신인이 의사 표시를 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답은 4번. 이미 계약을 맺은 거고 의사표시할 것을 아니고 한 것이지. 분쟁을 철회하는 것은 아니야. 그거 자체로 해결되는 건 아니라고 말했잖아. 발신인이 주장하는 내용의 진위를 법적으로 입증한다. 진위는 법적으로 알 수 없어. 그렇죠. 자, 그다음 마지막 25번 문제입니다.
자, 25번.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의 상황을 한번 이해를 하고 적절한 걸 골라보자. 을은 갑에게 돈을 빌려주었어요. 자, 그럼 을이 갑에게 돈을 빌려주었어. 그럼 을이 뭐가 되는 거지? 채권자가 되겠지. 갑은 채무자가 되겠죠. 해당 채무관계의 소멸 시효는 몇 년? 3년이야. 그리고 2020년 12월 31일이 만료되는 날이래. 자, 그런데 갑이요. 채무 이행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을은 주변의 조언을 받아서 2020년 10월 31일에 두 달 남겨두고 채무 이행을 요구하는 뭐를 보냈어? 내용 증명을 보냈어. 그리고 갑에게 도달하였다는 것도 확인했어. 자, 내용 증명이 되었다. 자, 을이 갑에게 내용 증명을 보낸 궁극적인 목적은 소멸시효 만료를 알리기 위함이 아니고 뭐를 하고 싶은 거야? 돈 받고 싶은 거지. 그치? 채무 이행. 이게 궁극적인 목적이 될 거야. 자, 2번. 을이 보낸 내용 증명으로 인해 소멸시효 만료일인 2020년 12월 31일부터 중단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그 후에 내용 증명을 보내고 나서 얘가 어떤 뭐 법적인 행동을 했어. 그렇게 되면 어떡해? 요 날부터 10월 31일부터 보낸 그날부터 효력이 발생하겠죠. 자, 3번 을이 내용증명을 소멸시효 만료 2개월 전에 보냈으므로 중단 사유 종료 후 소멸시효가 2개월 연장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다시 3년인 거야. 다시 3년. 자, 그 다음에 4번 을이 이후 법적 대응을 할 뜻이 없다면 내용증명 보내고 법적인 어떤 대응을 안 했어? 그러면 이 소멸시효는 더 이상 연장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요 원래 날짜까지만 유지되는 게 맞지. 그럼 답은 몇 번이야? 4번. 5번 보자. 을이 2021년 6월 30일까지 가압류 가처분 조치를 했어. 자, 그럼 그 6월 30일이 언젠가 그 6개월 안이 되는가 볼까? 12월 3, 아니, 10월 보냈어. 그러면 10월에 보냈으니까 11월, 12월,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그쵸? 그럼 4월 30일. 요 사이에 가압류를 해야 되는데 더 지나버렸어. 2개월이 지나버렸어. 6개월이 더보다 더 지났지. 그럼 이거는 효과가 없다고. 중단이 안 됩니다. 알겠죠? 소멸시효 끝나버렸어요. 빨리 하려면 부지런하게 해야 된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25번까지 정리되었고요.
여기 뒤에 있는 여기부터는 숙제였는데 아마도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다음 그 뒤에 나오는 부분은 수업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